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학 교과서 76쪽과 77쪽, 수학 익힘책 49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수학 익힘책 49쪽을 펴주세요. 문제 1. 직각을 모두 찾아 직각으로 표시해보세요. 90도가 직각이죠? 따라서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2. 주어진 크기의 각을 각도기에 그려보세요. 양 끝에 0이 있죠? 여기에서 시작하면 이 선을 따라 눈금을 읽어주면 되고요. 반대쪽에서 시작하면 이 선을 따라 눈금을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시작해 볼까요? 0에서 시작해서 90의 점을 찍은 다음 각도기의 중심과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문제 3. 예각 삼각형은 예, 둔각 삼각형은 둔, 직각 삼각형은 직을 써 넣으세요. 먼저 예각에는 모두 예라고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둔각에는 모두 둔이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직각에는 모두 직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예각 삼각형은 모든 각이 예각인 삼각형이죠. 따라서 이 삼각형이 예각 삼각형이고요. 직각 삼각형은 직각이 하나인 삼각형이죠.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둔각 삼각형은 둔각이 하나인 삼각형이죠. 따라서 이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학 교과서 76쪽과 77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원 도입 영상을 한번 볼까요?
사각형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까요? 수일이네 가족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고궁 나들이를 갔어요. 그곳에는 우리 조상들의 숨결이 살아있는 고궁을 보러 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우와, 우리 가족처럼 고궁을 보러 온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laughs> 우리 수일이가 아주 신이 났구나.
어? 저건 수학 시간에 배운 건데. 저기 돌처럼 생긴 각을 직각이라고 해.
직각? 그런 것도 있구나. 와, 신기하다.
엄마, 그런데 돌기둥에서 직각인 부분도 있는데 서로 나란한 부분도 있어요.
맞아. 저렇게 서로 만나지 않는 부분도 많이 있지.
엄마, 그러면 서로 만나지 않고 나란한 두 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재면 돼요? 그냥 자로 재면 돼요?
아니야. 선생님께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음 단원에서 배운다고 말씀해 주셨었는데.
수일이는 고궁을 둘러보며 이미 알고 있는 직사각형, 정사각형 외에도 다양한 모양의 사각형들을 찾을 수 있었어요.
아빠, 저기 건물에서 직사각형, 정사각형은 알겠는데요. 계단과 난간에 있는 사각형은 뭐예요? 많이 본 모양인데.
우리 수일이가 아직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는 배우지 않은 모양이구나.
네. 사각형을 배우고 나서 고궁에 한 번 더 와야겠어요.
할머니, 오빠가 여러 가지 사각형을 배우고 나서 고궁에 다시 와 사각형에 대해 설명을 해준다고 했어요. 우리 그때 또 와요.
<laughs> 수일이가 동생한테 설명해 주려면 열심히 배워야겠구나.
아, 어깨가 무거운거려. 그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다시 와요.
그래, 다 같이 또 오자.
그래, 다 같이 또 오자. <laughs>
<laughs>
이번 단원에서는 사각형을 배워봅시다.
어떤 내용을 볼 수 있었죠? 수일이가 가족들과 함께 고궁에 갔죠? 건축물, 문살, 창살, 돌계단, 기둥, 회랑 등 다양한 곳에서 여러 가지 사각형을 발견하였는데요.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 가지 사각형들을 살펴보고 그 사각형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학 교과서 76쪽, 77쪽, 수학 익힘책 49쪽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